예, 좀 넋두리 좀 떨을게요. 기침을 제가 계속 했었는데 약 한 달 됐나요? 이제 잔기침이 완전히 없어지나 했지만은 많이 사라져가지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넋두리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여러분, 저하고 성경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듭니까? 한 가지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여호와라는 거 한 가지밖에 얘기를 안 하지요. 그리고 구약은 언약이고 신약은 성취다. 구약은 메시아 언약이고 신약은 예수님께서 내가 메시아다라는 것을 증거해 주면서 성취함을 얘기하고, 성령께서 오셔서 성령께서 증거해 주심으로써 성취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라는 거 얘기하는 거, 저 이 얘기밖에 안 하잖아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얘기입니다. 오늘도 그 얘기입니다. 오늘 아모스서 7장부터 9장까지인데요. 뭐 몇 장까지 볼지 모르겠습니다. 양가로 3번 패망과 회복의 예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을 패망케 하지만은 어떻게 한다고요? 회복해 준다고. 회복에 대한 예언이에요. 조건이 없어요. 잘 섬기니까 회복이 아니에요. 회복을 통해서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우상한테 돌렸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걸 보여줬고 성령께서 우리를 주관하셔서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살게 합니다. 그게 하나님 백성의 백성됨의 증거예요. 오늘 7장부터 9장까지인데요. 오늘은 7장만 보고 다음 시간에는 8장, 9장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7장인데요. 7장 1절에서 17절까지는 이상대로 심판을 받아서 백성이 잡혀갈 것을 예언합니다. <coughs> 하나님께서 이상을요 보여줍니다. 네 가지인가 보여주는데 7장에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8장에 하나가 또 나오고요. 이상을 보여주고 이상대로 심판을 받아서 백성이 잡혀갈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백성이 잡혀간다. 여기에 여러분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아모스 선지자가 기도하니까 뜻을 돌이켰다. 그 돌이켰다라는 것은 지금 보면은 하나님은 일관성 있게 언약하시고 언약대로 이루시는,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배우고 보고 있는데요. 이 돌이켜라는 뜻은 어느 것인가, 어느 것을 얘기하는가, 돌이켜라고 그대로 번역해서 사용해도 되는가를 그때 나오는 구절 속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가는데 혼란스럽게 하는 거예요. 혼돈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들이. 그래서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원어가 필요하고 원어의 문법적인 요구가 되는 겁니다. 7장 1절 봅니다. 이제 찾기 17절까지 있는데 1절에서 9절까지 좀 보면은요, 세 차례의 이상을 보여주어서 북이스라엘이 결국 여호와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1절에서 9절까지요. 1절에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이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하니라. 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황충을 지으시며 황충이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이 첫 번째 이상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coughs> 이상을 보여줘 이러한 것들이 이게 뭐냐면은요, 여로보암 왕이 백성들을 늑탈합니다. 늑탈해가지고 백성들을 가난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가난하게 만들었는데 백성들이 또 다시 노력해서 소생하는데, 소생하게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무서운 재앙을 내려서 나라를 멸망한다라는 비유로서 말씀을, 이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잔인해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로보암을 어떻게 해야지? 여로보암을 어려움 당하게 하지 왜 백성들이 그러냐 이 말이죠. 늑탈당하고 겨우 일어나서 살아볼까 하는데 재앙을 내려서 멸망시킨다. 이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이게 여로보암이라는 것은 11절에 보니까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coughs> 여로보암 시대에 예언하는 겁니다. 이상을 뭐 예언하는 것들인데, 그래서 여로보암 왕의 행태를 지금 얘기를 하고, 북쪽 이스라엘 초대왕 아닙니다. 여로보암은 초대왕 여로보암이 아니고 그 뒤에 후반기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후반기, 북쪽 이스라엘의 후반기에 나오는 여로보암 왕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가로되 주여 주 여호와여 청컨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안 내려오겠다 이 말이죠. 황충 먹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뜻을 돌이켜라는 것은 뭐냐면 히브리어로 나함인데요. 나함. 네? 뜻을 돌이키다라는 뜻도 있고 후회하다는 뜻도 있고 동정하다는 뜻도 있고 위로하다는 뜻도 있고 긍휼히 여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창세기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그 번역상에 참 곤란한 부분이 있잖아요. 하나님도 인간이라고 보고 하나님도 이래놓고서 후회하는 경우가 있구나. 후회가 우리들의 후회라는 그러한 뜻으로 받아들였는데 여기서 뭐 뜻을 돌이키다라는 후회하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나함이라는 것은 긍휼히 여기다 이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겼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룬다고 했는데 여호와의 뜻은 반드시 이룬다고 했는데 아모스가 기도하니까 뜻을 돌이킨다?
여기에서 혼돈이 오는 거죠. 그렇죠? 그 뜻을 돌이킨다라는 것은 긍휼히 여겼다라고 이렇게 번역하는 게 옳고요. 자연스럽고 문맥상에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겁니다. 긍휼히 여겨서 이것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4절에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두 번째입니다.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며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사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두 번째 이상을 보여주고도 긍휼히 여겼다 이 말이에요. 그 뜻을 돌이키사 그런 뜻입니다. 또 세 번째 이상입니다. 또 내게 보이신 세 번째 이상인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띄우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그래서 다림줄이라는 것은요 멸망의 줄입니다. 다림줄을. 그러니까 기둥을 바르게 가늠하는 줄자예요. 다림줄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 목수들은 알 건데요. 다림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둥을 바르게 세워, 비스듬하게 세우면 위에다 지붕 건물 올려놓으면 쓰러지잖아요. 그래서 반듯하게 세워야 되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이게 다림줄이라는 건데 다림줄을 하나님께서 손을 들고 있으면서 담 곁에 주께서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베풀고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훼파될 것이라. 훼파될 것이라. 그러니까 이들이 우상 섬기니까요. 산당 제사 드리고 아니에요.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 그러니까 여로보암 그 집이라는 건 뭐예요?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죠. 멸망시킨다 이 말이에요. 여로보암 얘기했지만은 초대왕 아니라겠습니다. <coughs> 그 10절에서 17절까지 보면 아모스의 예언을 방해한 아마샤 가족이 망하고 이스라엘도 전부 사로잡혀 간다고 얘기합니다. 결국 어떻게 했나? 망한다. 결국 망한다 이 말이에요. 10절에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그러니까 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베델의 제사장이라면은, 베델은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상 섬기는 곳, 베델, 길갈, 우상의 도시거든요. 거기 제사장이라니까 올바른 제사장이 아니죠. 예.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아모스가 얘기하니까 아마샤가 왕한테 가서 보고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정녕 사로잡혀 그 땅에 떠나겠다 하나이다. 여로보암 왕은 죽겠고 이스라엘은 멸망해서 그들은 흩어지고 사로잡혀 간다 이 말이죠. 그 땅을 떠나겠나이다 하나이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이게 그렇게 된 걸 여러분 너무나 잘 알죠. 722년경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당합니다. 우리 인생들은, 인간들은 아직 안 됐다고, 아니라고, 내가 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역사의 수레바퀴는 돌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고 있어요. 후진이 없습니다. 계속 전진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길을 돌리려고 하지요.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의 수레바퀴를 운행하시는구나 알고 그를 경외하고 하나님 여호와이신 것을, 전능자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것을 우리가 알고 그를 경외하는 거죠.
그렇게 사로잡혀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하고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서 떡을 먹으며 거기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게 베델에서 예언한다는 건, 우상의 도시에서 예언한다는 것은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모함받아서 죽는 거죠. 가서 이게 제사장 아마샤느냐, 아부하고 아처마는 간신이에요. 간신배. 왕을 위해서 존재하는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아모스한테 너는 유다 땅에 가서, 유다 땅은 우상 섬기는 출신 아니니까 유다 땅에 가서 예언하고 그 도망해서 예언하고 거기서 먹고 살아라 이 말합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주의 성소요 왕의 궁임이니라. 궁임이니라. 북쪽 이스라엘. 겉으로 볼 때는 왕의 궁을 세우는 궁에서 거하면서 온 나라를 다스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왕의 궁이지요. 그리고 왕의 성소래요. 겉으로 볼 때는 왕의 뜻대로 생각대로 계획대로 하니까 성소지요. 이걸 읽으면서 머리가 복잡합니다. 14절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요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배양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자기는 선지자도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고 뽕나무를 재배하고 목자다 이 말이에요. 양치기 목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천한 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케 합니다. 원래 선지자의 혈통이 아니에요. 그런데 천한 취급을 당하는 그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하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요. 아모스가 대단하다가 아니고 과연 하나님이 여호와시구나를 드러내 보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뭡니까? 깜빡 잊어버리고 사는 게 뭡니까? 나를 드러내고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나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거기에 우리는 사로잡혀 있어요. 내 아들을 자랑하고 싶고, 내 손주를 자랑하고 싶고, 내 아내 남편을 자랑하고 싶고, 은근히 어깨다 힘주죠. 그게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 깨달으라고, 하나님 바라보며 제대로 알면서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착각 속에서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고 하죠. 왜 그렇습니까? 근본 원인자를 모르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걸 알면 돼. 제가 TV를 보다 보니까 번아웃이에요. 결국은 뭐냐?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번아웃이라는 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왜 받습니까? 원인자를 모르니까. 근본을 모르니까. 근본이 눈에 보이는 현상들이 근본인 걸 알고 원인자로 알기 때문에 그 번아웃 증후군이 나타나는 거예요. 번아웃을 해결하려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해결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언하라 하셨다 이 말입니다. 16절 이제 너는 <coughs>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계하지 말라 함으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중에서 창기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줄 띄워 나누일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정녕 사로잡혀 그 본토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반드시 멸망한다. 너희 집안 풍지박산된다. 지금 여로보암 왕의 비유 맞춰 살아가니까 좋은 줄 알지. 아니다 이 말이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 1절에서 17절까지 이상대로 심판을 받아서 백성이 잡혀갈 것을 예언함에 말씀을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8장과 9장, 아모스는 9장까지 있는데요. 8장과 9장 보도록 하겠습니다.